그분을 하나님이라고 했을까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죄를 담당하고 질병을 담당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너희들은 그 무서운 하나님을 이제는 아버지라 부르라고 그 길을 홀렁 열어주셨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아버지.
아버지.
종의 멍에를 받지 아니하고 이제는 성령의 선물을 받았으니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한이 생겼어요. 이제 주님은 보좌 우편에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 아들을 바라보시며 그 아들 안에 감추어진 우리를 바라보실 때 죄의 일 점 일의 극도 찾지 않으세요. 아들을 바라보시며 우리를 허락해 주시고 아들을 바라보시며 우리를 의롭다 하시며 아들 가슴에 있는 보석처럼 빛나는 여러분들을 바라보시며 아름답다고 여러분들을 지금도 껴안아 주시는 분이, 한번 따라하세요. 아버지.
아버지.
그 아버지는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께서 딱 한 번 얘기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하세요. 아버지.
아버지.
바리새인처럼 기도를 많이 한다고 들어주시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라는 한마디에 하나님의 보좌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아버지라는 그 한마디에 기도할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보석처럼 아름답고 빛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의 놀라운 능력이 일하기 시작해요. 아버지라고 부를 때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막혀놓은 어떻게 해요? 사업이나 막혀놓은 재정, 막혀있는 환경을 열어주기 시작해요. 다시 한번 하세요. 아버지.
아버지.
그 아버지라는 부름 속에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름 내가 저희에게 주었나이다. 우리에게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주셨어요. 그러고 나서 아버지라 부를 때마다 모든 일에서 보호하시며 감싸주시며 모든 일을 다 축복으로 바꿔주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이 어렵다 그래요. 아니에요. 구원 초자연적인 은혜처럼 쉬운 게 없어요. 로마서 열 장 칠 절 팔 절에 구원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복음을 들으셨어요. 아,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 위에 나 대신 죄인 되시고 내가 예수님을 구주라고 부를 때 예수님은 나를 의인으로 인정하셨구나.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을 내가 바라볼 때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나의 죄를 하나님이 다 없애버리셨구나. 이 좋은 소식을 믿고 그분이 죽으실 때 내가 함께 죽고 그분이 부활하실 때 함께 살아난 하나님의 역사를 한번 따라하세요. 내 마음으로 믿습니다.
내 마음으로 믿습니다.
가슴에 손을 대시기 바랍니다. 손을 대세요. 한번 따라하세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요 나의 구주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의 나의 구주가 됐습니다.
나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불법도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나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현재, 모든 불법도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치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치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 입으로 얘기한 여러분들에게 구원이 임했어요. 왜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숨결 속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 속에 집어넣어 줄 때 여러분들 vacuum, 진공 상태에 있어서 불만족하며 근심하던 마음속에 예수님이 구주로 여러분들 안에 들어가셨어요. 믿는 분들에게는 더 큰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예배 후에 이제는 여러분들 나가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환영할 거예요. 박수를 치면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따라올 거예요. 여러분들 사업에, 가정에 자녀들이 여러분들이 의인 됐다는 증거를 확실하게 여러분들 선포를 하시면 자녀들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이 직접 그 자녀들을 가르쳐주며 그 자녀들을 변화시켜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들 밖에 있는 근심 손 놓으세요. 아멘. 예수님 바라보세요. 그분은 공급해 주시는 분. 은혜는 지금도 공급해 주시고, 여러분들 율법은 여러분들에게 요구를 해요. 정죄받는 것, 여러분들 참소당하는 것, 누가 나를 욕하는 곳에 있지 마세요. 그 자리를 피하세요. 여러분들 성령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을 용기를 주시고 여러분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질병을 치유하시는 분이요, 놀라운 축복을 가져다 분인 줄 믿으시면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생수를 어디서 얻겠사옵나이까? 목마른 갈증으로 이 시간 왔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에게 나오는 모든 자들을 다 고치셨다고 했습니다. 문제가 있는 귀신 들린 사람들, 가정에 문제 있는 사람들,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겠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나왔습니다. 이 시간 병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기적을 간증을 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전능하신 내 아버지라고 이름을 아버지라 부를 때마다 하늘 보좌를 움직이시며 천군 천사들로 어깨에 붙었던 멍에가 부서져 내리게 하옵소서. 막혀있던 재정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담대함으로 은혜는 죄를 삼키는 능력을 바라보게 하시며 입으로 고백하며 담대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늘 보좌에 앉혀놨기 때문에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확신 속에 살아가게 하소서. 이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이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니 누가 나를 대적하고 누가 나를 정죄하리요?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놀라우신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생수를 얻어 담대한 삶을 내가 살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을 체험하며 기적의 증인되리라 작정한 십 년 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